네, 다음으로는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님 말씀 모셔보겠습니다.
예, 조국혁신당 대표 조국입니다. 오늘 그저 직분에 충실했던 군인 박정훈 대령의 결심 공판일입니다. 참담한 심정입니다. 왜 이곳에 박정훈 대령이 서 있어야 합니까? 오히려 오늘 이 자리에 서 있어야 할 사람은 다른 사람입니다. 최상병, 채해병 사건 외압의 몸통, 국방부 장관과 차관, 대통령실 국방비서관, 그리고 팔공공에 칠공칠공으로 전화를 건 사람, 그 사람들이 이 자리에 섰어야 합니다. 지난 방청에서 박 대령께 고생하신다고 말씀드리니 견딜만 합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여전히 먹먹합니다. 항명, 항명제 사건 수사 개시부터 일 년 삼 개월 열 차례의 공판, 그간 견뎠어야 했을 고통의 무게를 헤아리기 힘듭니다. 박 대령이 진실을 밝히기 위해 싸우는 동안 윤 대통령은 채해병 특검법을 두 차례나 거부했습니다. 박 대령이 정의를 지키려고 묵묵히 버티는 동안 윤 대통령은 배우자와 권력을 지키려고 격노했습니다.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는 제삼자 특검법을 떠들어대다가 정작 제삼자 특검이 본회의에 오르자 꼬리를 감춥니다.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고 거들먹거리던 골목대장과 그 수하와 그 쫄보들은 다 어디에 있습니까? 그들이야말로 이 자리에 서 있어야 합니다. 별은 책임의 무게를 상징합니다. 책임을 저버린 자들은 그 별을 달 자격이 없습니다. 그 꼭대기에 있는 국군 통수권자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러나 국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. 사람에 충성하지 않고 진실과 정의 그리고 국민에게 충성한 군인이 누구인지 다 알고 있습니다. 우리는 채해병의 손을 잡아주지 못했던 아픔을 안고 박정훈 대령의 손을 잡아야 합니다. 진실을 지키려 했던 그를 우리 모두가 같이 지킵시다. 감사합니다.